안녕하십니까. 나만사면물린다TV CCI 우물매매법으로 실패하지 않는 남자 물린다입니다. 따마 시부랄 오늘 불시장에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원화 투자는 삼천사백만 원이고요. 평가손이 마이너스 천오백오십만 원. 시부랄. 아, 오늘 불시장에서 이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. 하, 좀 올라가지 좀 왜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고. 자, TQQ 한번 차트를 보겠습니다. 고점 대비 약 사십사 점 이 퍼센트 빠진 종목이고요. 오늘 약간의 하락이 나옵니다. 하지만 저는 이 씨씨아이가 우물에 있을 때 매수를 하기 바랍니다. 지금은, 어, 지켜보다가 혹시 오십 달러 밑에 떨어지면 이 씨씨아이도 많이 하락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 매수하실 분들은 오십 달러에 매수를 걸어놓는 겁니다. 오십 달러, 그리고 사십구 점 오 달러, 사십구 달러, 사십팔 점 오 달러 이렇게 매수를 걸어오면 정규장이 막 하락을 나온다면 이 가격에 매수될 거고요. 하락이 안 나서 갑자기 반등이 나온다. 그럼 매수가 안 됩니다. 그러면 계속 갖고 있는 종목을 보유하시면 되고요. 우리는 이 씨씨아이가 우물에 있을 때만 매수를 하기 바랍니다, 여러분. 그러면 삼 일 연속 급등이 나왔고 다시 한 번 더 하락이 나온대요. 이 구간을 잘 견디고 참으셔야 합니다, 여러분. 자, 티큐큐는 우상향을 한다. 결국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TQQ 백칠십팔만 정도의 그 수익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시부랄. 자, TQQ 저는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. 저는 돈이 생길 때마다 이 티큐큐를 사서 모으겠습니다. 여러분 항상 같이 하겠습니다. 자, 에프엔지도 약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아따, 마 진짜 정신 못 차리겠네. 자, 에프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. 삼 일 동안 급등이 나왔고요. 지금 오늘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. 역시 이 씨씨아이는 이제 우물에 벗어났습니다. 신규로 매수하고 싶은 분들은 이십 달러면 그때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. 그때 매수하시면 씨씨아이가 우물에 빠질 것 같습니다. 고점 대비 약 오십팔 퍼센트 빠진 종목이고요. 어, 무조건 씨씨아이가 우물에 있을 때만 매수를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충분하게 지금 갖고 있으신 분들은 존버를 하기 바랍니다. 자, 에스오에스의 이 점 오육 하락을 나오고 있습니다. 시부랄. 자, 에스오에스의 고점 대비 약 사십육 퍼센트 빠진 종목이고요. 이 씨씨아이가 우물에 있을 때 조금 벗어난 종목입니다. 지금 바닥을 찍고 큰 폭으로 상승하고 다시 하락이 나오는데요. 이 구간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반도체를 투자하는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고요. 우리는 이 CCI 우물에 있을 때만 매수를 합니다. 지금은 있는 도 없는 돈 계속 모아, 모아서 이 씨씨아이가 뜰 때 그때 매수를 하기 바랍니다.
자, 비유엘제트는 이 점 오삼 하락을 나오고 있는데요. 이십오 퍼센트 급등을 한 종목인데요. 고점 대비 약 육십 퍼센트 빠진 종목입니다. 아직까지 티가 나지 않습니다, 여러분. CCI 우물에서 벗어났는데요. 요게 때 우리는 이 CCI 우물했을 때 강력하게 매수를 해놔야 한다. 그러면 좋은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. 자, 보시오. 씨씨아이가 우물했을 때 좋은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. 지금 현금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계속 참아가지고 현금을 모아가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에프오에스, 비유엘제트, 시브랄, 금융 관련 곱하기 세 배짜리와 은행 관련주인데요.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BNKU 오 퍼센트 어, 급락을 하고 있고요. 지금 현재 씨씨아이가 우물했습니다. 지금은 비엔케이유가 매수 찬스라 보고 있고요. 지금 여기서 분할로 매수를 하셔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고점 대비 약 삼십이 퍼센트 빠진 종목입니다. 여러분, 이 씨씨아이가 우물했을 때 큰 폭으로 상승을 한다. 씨씨아이가 우물했을 때 계속 분할 매수를 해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. 자, 에프오에스도 한번 보겠습니다. 씨씨아이가 우물했습니다. 여러분, 에프오에스 충분하게 이 가격에 어, 매수를 해서 존버를 하면 좋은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. 고점 대비 약 이십육 퍼센트 빠진 종목입니다. 지금 풀이장에서 희바리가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끝나지 않고 장기전으로 가고 있는데요. 지금 중요한 것은 러시아가 상당히 많이 힘들고 고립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놈들이 핵카드를 꺼내들어서 좋은 협상을 하려고 별짓을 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이 모든 종목이 마이너스입니다. 시부랄. 하지만 재밌는 거는 일주일날 품위 유지비 이십만 정도 생기면 계속 수량을 모아갈 수 있는 방법밖에 없습니다, 여러분. 자, 함께 고통을 나눠가면서 든든한 버팀목이 됩시다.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늘 함께 하겠습니다. 이 시부랄!